자, 종코노믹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칠 장 재무관리 부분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재무관리 부분부터는 좀 더 수학적인 얘기가 들어가 있어서 좀 쉽지 않거든요. 저도 완벽하게 알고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알고 있는 지식대로 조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천천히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재무관리. 뭐 기업이 이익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어떻게 자금을 조달하고 운용할 것이 결정할 활동을 재무활동 보이시죠? 재무관리는 그 기업의 자금 조달과 운용, 계획 및 통제를 다루는 분야다. 이건 알고 있으면 되겠죠. 결국 그 재무관리에서 핵심은 뭐냐면 투자 의사 결정인 거예요. 투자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요 판단이 재무관리에선 가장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지금 얘를 투자했을 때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가지고 판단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이게 맞는 얘기는 아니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해하시면 편하냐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기업의 씨이오예요. 됐죠? 이게 그냥 단순하게 이해하면 이런 겁니다. 자, 이제 천만 원을 가지고 투자를 할 거예요. 천만 원을 가지고 투자를 할 건데 여기 A에다가 투자를 할지 말지를 결정해야 돼요. 그러면 A에 투자를 했을 때 내가 얼마를 벌 수 있을지, 두 번째, 차라리 A 안 하고 예를 들어 은행에 예금했을 때 이자로 얼마를 벌지. 예를 들어 은행에 예금하면 일 년에 이자를 사십만 원을 준대요. 어, 은행에 예금하면 일 년 이자를 사십만 원 주는구나. 근데 A에다가 투자를 했을 때는요, 이십만 원 벌 수 있대요. 수익을. 그럼 굳이 A에 투자할 이유가 있나요? 투자할 이유가 없죠. 그냥 은행에 맡기고 말지. 이런 게 기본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떤 투자 결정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관한 얘기, 그거를 미래가치와 현재가치, 그리고 위험과 수익률을 전부 다 고려해야 돼요. 그 투자를 고려할 때는요, 얘를 선택했을 때 얼마를 벌 수 있나 이렇게만 선택해 가지고는 안 되고, 리스크는 얼마나 있고 그랬을 때는 얼마를 잃는가까지도 계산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요 미래가치와 현재가치를 계산하는 거, 그 다음에 위험과 수익률을 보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한번 볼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의사를 결정, 돈을 끌어와야 되잖아요. 자본을 끌어와서 이제 의사결정을 할 때 자본 조달을 어떻게 할 것인가의 문제도 있어요. 또 내가 어떤 A라는 것에 투자를 할 거예요.
근데 그 돈을 내 돈으로 할지 은행에서 돈 빌려와서 소위 말하는 빚투를 할지예요. 빚을 내가지고 은행 돈으로 투자를 할지 아니면 내 돈으로 투자를 할지. 됐죠? 그 자본 비용은 자본 비용에 따라 부채를 조달할지 자본을 조달할지가 결정되는 게 딱 이 얘기예요. 내 돈으로 할지 남의 돈, 은행 돈 빌려와가지고 투자할지 뭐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이게 자본 조달의 의사결정, 또 배당의 의사결정, 바로 배당을 지급하거나 자사주를 재매입함으로써 주주에게 현금을 돌려줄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이거는 어, 그 주식을 갖고 있는 주주들에게 이익에 대해서 배당금을 주거나 아니면 기업이 자기 주식을 사들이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주주들의 가치를 높여주는 거예요. 이게 배당 의사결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중에서 미래가치와 현재가치, 요게 이제 좀 첫 번째 수학을 힘들어하는 분들이 힘들어하는 개념이거든요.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오늘은 미래가치, 현재가치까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미래가치 계산. 자, 돈이 시간가치를 갖는다고 말할 때 오늘의 만 원은 내일의 만 원보다 더 가치가 있다고 한다. 그죠? 오늘의 백만 원과 연말의 백만 원 가운데 선택해야 한다면, 자, 오늘의 백만 원을 선택해 이자를 얻으려고 할 것이다. 무슨 말이죠? 자, 일월 일일에 백만 원 받는 게 있고 십이월 삼십일일에 백만 원 받는 방법이 있어요. 무조건 언제 받아야 되죠? 이때 백만 원 받고 은행 예금하면 되잖아요. 요즘 은행 예금 이자가 오 퍼센트라고 하면 어, 백만 원 받은 다음에 은행에 바로 예금해 버리면 일 년 뒤에 이자가 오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백 곱하기 영 점 영오를 하면 그럼 백오만 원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받는 게 일월 일일에 받는 게 낫죠. 이런 걸 말하는 겁니다. 됐죠? 그러면 실제로 미래가치란 뭐냐면 내가 지금 이 돈을 가지고 어떤 이자율, 얼마 정도의 이자율을 또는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돼요. 얻게 될 수 있고, 그럼 지금의 백만 원은 미래에 어떤 수익률을 갖다 주게 되냐, 그래서 얼마가 되냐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천천히 정리를 해볼게요. 자, 내가 지금 백만 원을 은행에 예금을 할 거고 그 은행의 이자가 오 퍼센트라고 해볼게요. 자, 은행의 이자가 오 퍼센트라면 오 퍼센트는 영 점 영오가 됩니다. 연 이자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백만 원을 은행에 맡겨두게 되면 백 곱하기 영 점 영오가 돼서 오만 원이 추가로 생기게 돼요. 그러면 결국 일 년 뒤에는 백 더하기 오가 돼서 백오만 원이 되겠네요. 이게 미래가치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자율을 곱한 다음에 곱한 거랑 원금이랑 더하면 돼요. 끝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정리가 되거든요. 예를 들어 백이, 우리 공식 보시면 백 곱하기 일 플러스 R 보이시죠? 이 R이 이자율, 수익률을 말하는 거예요. 은행에 맡겼을 때 이자율, 투자했을 때 수익률을 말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백에다가 일 플러스 이자율을 곱하면 되거든요. 이게 딱 뭐냐면 원금에다가 백 곱하기 R, 수익률을 곱한 금액을 더하면 미래가치가 되는 거예요. 원금에다가 수익률을 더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백만 원에다가 일 플러스 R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천만 원을 들고 있습니다. 이자율이 육 퍼센트에다가 예금을 해요. 연 이자가. 그러면 일 년 뒤에 어떻게 될까요? 천일 플러스 영 점 영육이에요. 육 퍼센트는 영 점 영육이니까. 그러면 천 플러스 천 곱하기 영 점 영육이 되죠. 그러면 여기에 육십만 원 되고 천육십만 원이 됩니다. 이게 미래가치예요. 이자율만큼 더해진 금액이 원금과 더해지면 되는 거죠. 그게 미래가치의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그 미래가치의 개념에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복리라는 개념이에요. 자, 그러면 백만 원이 일 년 뒤에 백오만 원이 됐어요. 근데 저는 계속 은행에다가 맡기는 거죠. 그럼 다음 해에는 얼마가 될까요? 그때 기준이 백만 원이면 안 돼요. 이제 백오부터 시작되는 거잖아요. 백오부터 일 년이잖아요. 이해되시나요? 그럼 이제 다음 해에는요. 백오에서 얘가 일 플러스 영 점 영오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됐죠? 그럼 또 그 금액이 나오겠죠? 그게 이 년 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백만 원으로 시작을 했고 이자율이 오 퍼센트라면 일 년 뒤에는 일 플러스 영 점 영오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일 년 더 지나면 여기다 또 일 플러스 영 점 영오를 한 번 더하면 돼요. 삼 년 뒤는요. 일 플러스 영 점 영오를 또 한 번 곱하면 되겠죠. 됐죠? 그러면 다시 또 정리해 볼게요. 이게 여러분 계속 정리하면서 가지 않으면 되게 헷갈리는 개념이라서 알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개념입니다. 자, 다시 천천히 해볼게요.
자, 천만 원이 있어요. 이자율 오 퍼센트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일 년 후는요, 천만 원에다가 영 점 영오 이렇게 하면은 이자를 더한 금액이 됩니다. 얘가 아마 천오십이 될 거예요. 이 년 후는요, 이 천오십이 다시 일 플러스 영 점 영오, 그러니까 붙은 이자에다가 다시 또 이자를 붙여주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천오십은 어떻게 표현되죠? 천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영오였죠. 결국 이 식은 천 곱하기 일 점 영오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얘는 두 번 곱하니까요. 그러면 요 식이 계속 성립한다라고 가정하면 삼 년 후는 세 번일 거고 네 번일 거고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n년 후에는 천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영오의 n승이 되겠네요. 즉 이게 미래가치예요. 그리고 붙은 이자에 계속 이자가 붙는 거, 원금에다가 붙이는 게 아니라 이자까지 더한 금액에다가 또 이자를 붙이는 거, 바로 그 개념을 복리라고 해요. 그래서 이자까지 붙인 개념에다가 이자를 또 붙이는 거, 그것을 우리는 복리라고 하고, 여러분들이 요즘 은행에 돈 맡기는 것들은 다 이런 복리의 원리로 작동하게 돼 있습니다. 바로 이 얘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되는 거고 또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고, 뭐 이게 이 년 후면, n년 후면 일 점 영오 곱하기 n승이겠죠. 이런 식으로 가는 걸 바로 미래가치라고 해요. 자, 이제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게 뭐냐면 현재가치라는 거거든요. 결국 이렇게 되는 거고. 자, 현재가치라는 게 있어요. 현재가치는 여러분 정반대로 가면 돼요. 정반대로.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자, 일 년 후에 백만 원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해볼게요. 근데 지금 그 돈은 어느 정도의 가치가 있냐? 일 년 후에는 백만 원인 돈이에요. 그 백만 원의 돈이 지금은 얼만큼의 가치가 있냐라는 겁니다. 일 년 전인 지금은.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바로 또 이자율 수익률이에요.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자율 수익, 수익률. 자, 그 이자율 수익률만큼을 나눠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여기가 육 퍼센트, 오 퍼센트라고 해볼게요. 이자율이.
그러면 지금 시점에 얼마를 맡기면 곱하기 영 점 영오까지 더해서 백만 원이 될까요? 쉽게 생각해 볼게요. 자, 지금 현재 이 돈의 가치를 X라고 해볼게요. 일 년 후에 백만 원은 뭘 뜻하냐? X 곱하기 일 플러스 영 점 영오가 됐을 때 이게 백이 된다는 것을 뜻해요. 일 년 후면 이자율이 영 점 영오 퍼센트가 붙을 테니까요. 그럼 결국 지금의 X값은 어떤 식으로 구하게 되는 거죠? 백 나누기 일 점 영오가 되는 거고, 결국 그 말은 백 곱하기 일 점 영오분의 일이 되겠죠? 기본 산수입니다. 요, 요 정도까지는 됐죠? 그래서 원래 지금 X라는 돈에다가 일 점 영오 그 이자율만큼을 이렇게 곱해서 더하면 백만 원이 나온다는 거죠. 그럼 지금의 그 백만 원이 일 년 후에 백만 원이 되는 돈의 지금의 가치는 백에다가 일 점 영오분의 일을 곱하면 돼요. 됐나요? 그러면 이게 일 년이잖아요. 그러면 N년이면요. N년 전에, 즉 N년 후 백만 원의 현재 가치는요. 똑같아요. 이자율만 알고 있으면 돼요. 일 점 영오라고 하면 N년 후에 백만 원 백 곱하기 일 점 영오의 N승분의 일이 되면 됩니다. 끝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로 이 원리가 다 미래가치와 현재가치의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뭐를 계산하는 거냐? 이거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의 개념이 되는 거예요. 자, 자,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잘 들어주세요. 여기부터. 자, 여기 예를 들어 여기 지금 삼억 팔천이 있대요. 건물을 건설하는데 삼억 팔천이 든대요. 오케이, 지금 현재 시점에서 삼억 팔천을 써야 되는 거죠. 삼억 팔천. 그러면 이게 일 년 후에는 사억 이천만 원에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삼억 팔천을 돈 써가지고 이렇게 막 건물 사고 집 짓고 하면 일 년 후에 사억 이천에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삼억 팔천을 써가지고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라는 겁니다. 됐죠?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뭘 생각해 보면 되냐면 사억 이천이라는 돈의 현재 가치를 계산해 보면 돼요.
일 년 후에 사억 이천이라고 하면 그 사억 이천의 현재 가치가 얼마인지를 계산해 보면 됩니다. 즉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사억 이천의 현재 가치가 삼억 팔천보다 높으면요. 싸게 사는 거죠. 사억 이천이라는 돈의 현재 가치가 예를 들어 사억이에요. 그럼 저 돈의 현재 가치는 사억인데 사억짜리를 삼억 팔천에 사는 거잖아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투자를 하는 겁니다. 투자하는 것이 가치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사억 이천을 현재 가치로 계산했더니 삼억 육천이 됐어요. 그럼 결국 지금 가치로 치면 삼억 육천짜리를 삼억 팔천에 사는 거잖아요. 이거는 투자할 가치가 없겠죠. 낮으면 투자를 안 할 겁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일 년 후에 사억 이천이 된대요. 근데 지금 이자율이 오 퍼센트래요. 그럼 시장 이자율이 연간 오 퍼센트라고 하면 이제 저 사억, 일 년 후 사억 이천을 현재 가치로 계산을 할 때는 오 퍼센트로 계산을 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억 이천 그리고 일 점 영오, 사억 이천 곱하기 일 점 영오분의 일이 나온 겁니다. 그럼 얘가 사억이 돼요. 즉 사억 이천이라는 돈의 현재 가치는 사억이 됩니다. 근데 저는 그 사억짜리를 삼억 팔천에 살 수 있죠. 그러면 사억 빼기 삼억 팔천이면 이천이죠. 이천 정도 내가 좀 이득 보고 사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삼억 팔천이면 살만해요. 왜냐면 그 사억 이천을 현재 가치로 환산하면 사억이니까 사억짜리를 삼억 팔천에 사는 거니까 살만하죠. 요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어떤 경우에 자꾸 현재 가치가 깎일까요? 이자율이 올라가게 되면 분모가 커지잖아요. 현재 가치가 깎이게 돼요. 저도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바로 현재 가치에서 현재 투자 금액을 뺀 금액을 바로 뭐라고 하냐면요. 순현재 가치라고 해요. 어떤 자산의 현재 가치와 거기에 대한 투자 금액을 뺀 금액이 여기가 엔피브이라는 순현재 가치가 되는 거고, 엔피브이가 영보다 크면, 즉 이 자산의 현재 가치, 내가 투자한 돈 비교했을 때 현재 가치가 내가 투자할 돈보다 더 크다면 그것은 투자를 할 만한 거예요.
근데 엔피브이를 보니 영보다 작으면 투자를 하기가 어렵겠죠. 왜냐하면 현재 가치가 더 싸니까. 근데 지금은 사억 이천이라는 것을 오 퍼센트의 이자율로 할인하게 되면, 그래서 사억 곱하기 일 점 영오분의 일을 하게 되면 사억이 나와요. 근데 지금 우리가 쓸 돈은 삼억 팔천. 그러니까 엔피브이는 이천. 그래서 해당 투자는 채택할 만한 투자가 되는 겁니다. 싸게 하는 거니까요. 됐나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까지 하고 어차피 이것까지도 헷갈리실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정리해 볼게요. 결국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건 미래가치의 개념과 현재가치의 개념. 내가 지금 당장 백만 원 들고 있으면 일 년 뒤에 그 백만 원은 얼마의 가치를 지닐 것인가? 그때 활용하는 게 이자율이었어요. 그래서 그 내가 화, 내가 가지는 돈 곱하기 일 플러스 이자율 곱하면 됩니다. 요렇게. 그러면 걔가 미래가치가 돼요. 일 년 후의 미래가치는 얘. 자, 근데 이 원리 자체가요, 쌓인 거에다가 또 쌓아주는 복리의 개념이기 때문에 요 금액만큼에다가 또 그만큼을 곱한 애가 더 오게 되고 결국 N년 후에는 N승이 되는 겁니다. 지금 돈의 N년 후의 가치는 일 플러스 이자율의 N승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미래가치의 개념. 현재 가치는 자, 일 년 뒤에 돈 얼마를 지금 얼마로 볼 것인가? 일 년이 백, 일 년 뒤 백만 원을 지금 얼마라고 봐야 될 것인가? 이때도 똑같이 수익률이 있겠죠. 이자율이. 이자율, 수익률 다 비슷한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곱하기 일 플러스 이자율 분의 일을 하면 돼요. 일 년, 일 년 전 현재 가치, N년 전이면요, A 곱하기 일 플러스 이자율의 N승분의 일이었던 거예요. 현재 가치는. 됐죠? 그래서 현재 가치를 계산하는 방법은 그 거꾸로 뒤집어서 이해하면 된다. 예를 들어 지금 갖고 있는 돈 X, 거기다 일 플러스 R 하면은 미래 가치가 되겠죠? 그럼 다시 그 미래 가치를 일 플러스 넘겨가지고 보면요. 미래 가치를 일 플러스 R분의 일을 하면 X가 되겠네요. 현재 가치, 미래 가치, 미래의 이걸 가지고 그게 현재 얼마의 가치를 가지고 있나를 계산하는 게 현재 가치가 되겠습니다. 그게 여기서 했던 거죠. 현재 가치. 현재 가치 계산하는 것까지 알았으면 이제 현재 가치를 통해서 우리는 뭘 하게 되냐? 바로 투자를 할지 말지를 판단하게 돼요. 그 대표적인 게 엔피브이였습니다. 자, 삼억 팔천에 어떤 건물을 살 수 있어요. 그게 일 년 뒤에는 사억 이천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자율은 오 퍼센트고, 그럼 일 년 후 사억 이천의 현재 가치는 사억 이천에다가 일 점 영오분의 일을 하면 사억이 됩니다. 그러면 사실은 사억 이천이라는 돈의 현재 가치는 사억, 근데 내가 투자해야 되는 금액은 삼억 팔천. 그럼 이천이 남네요. 이렇게 현재 가치에서 실제 투자 금액을 뺀 금액을 엔피브이라고 해요. 순현재 가치. 그리고 그 엔피브이가 영보다 크면 투자를 할 만한 거고 엔피브이가 영보다 작으면 투자를 하면 안 되는 거다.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현재 가치, 미래 가치에 관한 개념이었고 수학과 담을 쌓은 분들이 좀 있어가지고 조금 헷갈릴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공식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백만 원이 있고 이자율이 오 퍼센트다. 그럼 일 플러스 영 점 영오예요. 근데 삼 년 뒤 이자율이다. 그러면 일 플러스 영 점 영오에 삼 승이 되는 거예요. 자, 일 년 뒤 백만 원의 현재 가치 오 퍼센트가 이자일 때 일 년 뒤에 백만 원은 일 점 영오분의 일을 곱하게 되면 일 년 전 가치가 돼요. N년 전 가치는요, N승분의 일을 하면 됩니다. 이게 이제 현재 가치, 미래 가치 계산이고 그 현재 가치를 계산해가지고 실제 내 투자 금액과 현재 가치를 비교했을 때 얼만큼의 차이가 있냐, 그것이 순현재 가치라는 엔피브이. 됐죠? 여러분들 계산 일부러 좀 반복해드리고 있어요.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제 엔피브이가 영보다 크면 투자를 할 결정하는 게 괜찮은 거고 영보다 작으면 투자를 보류하면 되는 거고 뭐 이렇게 인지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제가 위험과 수익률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릴게요. 수학적 개념이 들어가서 좀 어려우실 수 있으니 복습 잘해 주시고 질문도 많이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에도 좀 널리 퍼뜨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